<laughs> 네큐가 K보다야 훨씬 좋죠. 아, 사기는 안 돼요님 그 말씀하신 거 아까 저도 게시판에 글 봤는데 어떤 분이 네스, 네스츠쿄가 K보다 훨씬 좋다 뭐 그런 글을 쓰셨던데, 어, 그분은 뭐 논리를 가지고 하신 논리가 있는 글이라서 저는 뭐 딱히 댓글은 달지 않았지만 뭐 저런 연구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좋게 생각합니다. 어디 갔지? 네큐라고 치면 나오려나? K보다 강한 중섭 네큐 영상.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 <laughs> 네. 스탯 자체는 뭐 K가 네큐보다 조금 딸린다고 볼 수도 있겠고 모르겠어요. 근데 나와봐야 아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 K도 없기 때문에. 맞아요. 정상대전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조금 약간 의외인 건 뭐냐면 이 영상 한번 보실까요? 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화질 왜 이래? 화질이 이게 최대네. 아, 잘 보이지도 않아. 씨, 죄송합니다. 뭐 화질 왜 이러지? 네, 여기서 삼십만 들어갔는데 여기서 삼십팔만 들어갔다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노클이에요, 둘 다. K는. 그리고 네스츠큐는 앞에는 크리가 떴고 뒤에는 크리가 안 떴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K는 캐릭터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캐릭터고 네스츠큐는 그런 옵션이 없거든요. 그런데도 데미지가 비슷하다는 거 보면은 확실히 네스츠큐가 생각보다 괜찮다 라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뭐 K보다 좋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용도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네스츠큐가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어씨, 네스츠큐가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옵션을 보면, 아니, 누가 뭐가 좋다 뭐가 좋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 생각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아, 넷큐가 불닭 버프도 있어서 모션이 별로긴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이게 공캐는 기본적으로 방캐보다 약해요. 아니, 방캐한테 약해요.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방어형 격투가일 경우 추가로 삼십 퍼센트의 방어력을 저하시킨다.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그 상성을 깨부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